드디어 기다리던 제노가 왔어요. 콩젠? 콩젠이 왔습니다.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우와. 와우! <laughs> 너무 귀여운데? 아, 나 솔직히 양도 보내고 핫도를 지금 양도를 다시 받을까 고민했는데 너무 귀엽잖아. 어떡하지? 좀 더 고민해볼까요? 거의 한 달? 한 달 동안 우체통을 확인을 안 했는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. 뭔지 정말 일도 모르겠어요. 뭘까? <laughs> 도대체 뭘까? 뭔가 천인데 아! 아! 붕어빵! 이거, 이거 그거다. 헐, 헐. 이거 제가 제 인형, 인형 애기들한테 씌워주려고 샀던 붕어빵 모자거든요. 한번 씌워볼게요. 어, 너무 귀여운데? 이거 들어가나? 아이씨, 안 들어가면 어떡해? 머리가 너무 큰... <laughs> 아, 미친. <laughs> 머리가... 아! 미쳤다. <laughs> 이렇게 크리스마스 인형 옷이랑 붕어빵 모자가 왔네요. 아이씨, 귀여워 미치겠네. 진짜 개귀엽다. 어떡해. 아,
어, 진짜? 너 이동혁이야? 안 보여. 안 보이지만 잘생겼어. 실루엣이라도 잘생겼다. 유리가 반사돼서 잘 안 보인다.
아, 옛날에 이게 내가 뭐 해수욕장이 무지 큰 줄 알았, 긴 줄 알았더니 조금 뭐 길지도 않고.
더 멀리 더 더 멀리 그렇지.
제가 지금 <laughs> 제가 지금 케이블카를 타고 있는데 원화배 티켓을 집에 두고 왔거든요, 서울에. 그래서 어... 씨.
둘, 셋, 야!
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.
네, 그리고 또 조만간 저희의 콘서트가 있을 예정인데요. 네, 만약에 콘서트에 오시게 되신다면 네, 지금 저 지금 못지않게 열심히 응원해주시고 놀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다시는 밤 Back here with a strong ego 깎아내려보도 싹 다 부르듯이 go That's my chick, full the flex 더블 C 그냥 full flex.
Check the best, check
Check the fence, go check that. Check the stats, go check that. Check that, check that. 모든 시간 속에 우릴 숨쉬게 할 테니까. Check that. Go check that. Hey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우를 좋아하는 친구에게 이 하트 특전을 선물하려고 봉투를 만들 건데요. 일단 이 앨범에서 사진을 골라서 봉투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한번 사진을 골라봅시다. 어떤, 어떤 사진으로 만들어야 잘 만들었다고 소문이 날까요? 근데 이거 재질이 왜 다 다르지? <laughs> 제 생각에는 이거랑 이거 둘 중에 하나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. 이 사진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탑로더가 들어가야 되니까 이거보다 살짝 커야 되거든요. 여기를 살짝 접어볼게요. 이렇게 하고 뒤집어서 이제 요런, 요런 식으로 넣으면 되겠죠? 요 정도? 꾹꾹 접을게요. 여기도 접어줍니다. 그리고 옆을, 이 옆쪽을 갈라줍니다. 접은 만큼. 접은 만큼. 그다음에 여기는 조금 필요가 없을 것 같으니까 여기 잘라줄게요. 그러면 이런 식으로, 아니면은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겠다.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, 한 요 정도?
요 정도? 뭔가, <laughs> 뭔가 삐뚤어졌는데 이만큼. 여기도 여기 이 부분을 잘라야 돼요. 요렇게 하면은 이제 봉투가 됐죠. 여기 끝에도 둥글게 잘라줄게요. 붙이면 완성인데 <laughs> 제가 이것만 오려서 여기 뒤에다가 한번 붙여볼게요. 미안합니다. 미안합니다. 붙여볼게요. 뭔가 사다리꼴인 봉투가 완성됐어요. <laughs> 뭐야 이거? 옛날에 탑구해놨던 게 있어가지고 그냥 여기다 넣어줄게요. 됐다. 주면 될 것 같아요.